대림절 둘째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드려집니다. 특별히 사랑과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이렇게 귀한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임마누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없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세례 요한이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이 광야에서 주님의 오심을 외치며 복음을 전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외친 복음은 주의 길을 준비하라는 것과 또 주님이 오실 길을 곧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볼 것이다 라는 것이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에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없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예수님의 오심을 여전히 함께 기뻐하지 못하고 은혜 밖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따라서 그러한 사람들이 누구였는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 믿는 성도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각각 크게 세 가지 관점에서 간략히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없는 사람들, 첫째는 여관 주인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2장 7절 말씀에 의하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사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고 이렇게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발견할 수 있고 추측할 수 있는 대목은 이 여관 주인은 재물에만 눈이 좀 어두웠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사람들이 다 차서 이 방을 내어줄 곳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었겠지만 단지 아쉬운 부분은 만삭이 된 이 사람을 보고도 모른 채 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측은지심의 마음도 또 동정심의 마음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한 일들 가운데 예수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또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으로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러니 많은 사람들이 주님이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받을 수가 있었고 또 참된 치유와 회복의 은혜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관 주인은 무정했습니다. 그저 돈 벌기에 급급했고 바빴습니다. 그리고 선을 베풀어야 할 기회를 잃어버린 것이죠. 그는 지금 자신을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에도 여관 주인과 같은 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즉 그들의 마음의 방은 지극히 인간적이고도 세속적인 욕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라는 방 속에는 세상의 염려와 걱정으로 가득 차 있고 오직 돈만 잘 벌면 된다는 생각, 성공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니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과 마음속으로 들어오실 틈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헤롯 왕입니다. 이 부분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에서 좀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당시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당시에 유대의 분봉왕은 바로 헤롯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영광과 위대함과 왕위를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해서 몰두했기 때문에 자신의 권력욕을 내려놓지 않기를 원했기 때문에 매우 잔인하고도 냉혹한 정치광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원 후 1세기 유대 역사가인 요세푸스의 증언에 의하면 헤롯 왕은 모든 사람에게 의심을 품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음을 준 사람이 없었다. 그 누구에게든 마음을 주지 않았고 혹시 자기에게 이 왕권의 위협이 된다거나 더 잘 나가거나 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의심 없이 그냥 뭐 다 죽여버린다. 그냥 바로바로 죽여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원인이 무엇인가 할 때 이 질투에 가득 찬 두려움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질투도 조금 안 좋지만은 거기에 두려움이 더해버리면은 질투에 찬 두려움은 사람을 죽일 수 있을 정도로 잔인하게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증언하는 이 헤롯의 모습도 헤롯 자신이 아닌 유대인의 왕을 찾으러 온 동방 박사들의 이 질문에 소동하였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결과는 성탄의 기쁨과 은혜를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안타까운 것은 자신의 권력욕과 질투심 때문에 자기의 통치 기간에 그것도 자신이 다스리는 나라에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이 오셨건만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오늘날의 사람들도 어떠합니까? 이 자신들의 계획과 결정들, 그리고 자신의 중요한 일들, 그리고 자신의 가치를 잃게 될까봐 몹시 마음을 쓰며 급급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개인적인 일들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좀처럼 그 자신의 계획보다도 더 중요한 일들이 있다는 것은 깨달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방식이 속박받을까봐 이 예수님께로 향한 그 마음의 문을 쉽게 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전히 예수님을 원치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마지막 셋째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입니다. 당시 대제사장들은 신학적인 지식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성전 관리를 통솔하는 자들이었고 또 최고의 행정력, 또 교육, 지도자적인 기량을 갖추어야 한다는 그 규칙에 의해서 선택된 그야말로 제사장들 중에는 으뜸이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모두 성경에 대해서도 잘 아는 사람들이었죠. 또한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 어학자들이요, 또 성경 해석자들이고 또 성경의 자료에 관련된 모든 문화와 역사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은 동방에서 온 이 박사들의 물음에 정확히 메시아가 태어날 장소를 찾아내었습니다. 그만큼 지식적으로도 대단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들 역시 태어난 이 아기가 정말 메시아인지에 대해서는 가서 확인해 보려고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지식의 교만함이 가져다준 안일함과 무관심으로 인해서 성탄의 기쁨과 은혜를 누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자긍심과 자기 의에 대한 자부심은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에 대해서도 아주 냉담했다. 그리고 자신의 지식으로 꽉 차 있었기 때문에 메시아를 찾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세상에는 자기의 지식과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이성을 중요시하고 과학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은요, 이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냉담하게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성탄을 기쁨과 은혜로 맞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위에서 우리가 살펴본 세 부류의 사람들처럼 그저 돈 버는 재미에 빠져 만삭이 된 여자에게 동정을 베풀지 못하고 성탄의 기쁨과 은혜를 잃어버린 여관 주인이나 또한 세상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질투심에 가득 차 자기 땅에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부정하고 죽이려고 했던 헤롯 왕과 같은 사람, 나아가 지식으로 인해 오는 교만함과 냉담, 그리고 종교적 의식이나 자기 의에 빠진 대제사장들이나 서기관들은 모두가 다 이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서 이 세 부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근본적인 문제는 불신에 있습니다. 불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시대에도 어떻게 보면 불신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무엇보다 사람들도 서로 믿지 못하는 세상이 되어가는 것 같고 서로 불신하는 세상의 모습으로 가득하다 보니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믿는 것에 대해서도 불신하고 있는 것이죠. 아니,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러한 상황과 현실 속에서 우리 믿는 성도들은 어떤 사람들이 되어야 할까요? 당연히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자, 그렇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빈들 같은 마음에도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는 말씀 충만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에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은 세례 요한의 사역에 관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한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구약성경 이사야 40장 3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한 목소리를 같이 읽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의 붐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가 무엇을 선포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잘 예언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입니까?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는 것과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는 이 역할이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이고, 또 모든 인생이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는 모두 풀과 같고, 그죠? 꽃과 같은 그런 시드는 인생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대단해도 유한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약 마지막 책인 말라기와 신약의 처음 시작하는 책인 마태복음 사이에는 무려 400년이라는 이 중간 시대가 있었습니다. 이 시기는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고 침묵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긴 침묵을 깨시고 드디어 말씀하셨는데, 특별히 세례 요한의 입을 통해서 선포하는 것은 빈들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 빈들과 같은 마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임하기에 주님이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도 광야에서 외치잖아요. 이제 때가 되었다. 하나님이 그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으니까 여러분들은 회개해라, 주의 말씀을 듣고 귀를 기울이고 돌이키라고 담대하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대림절의 기간은 어떤 시간이냐? 바로 나의 마음을 비우는 시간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과 탐욕, 그리고 이기적이고도 교만한 마음을 다 내려놓고 대신 무엇으로 채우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을 새롭게 채워가는 시간일 줄 믿습니다. 예수님, 제 방으로 들어오십시오. 제 마음의 방으로 들어오십시오. 가장 좋은 방으로 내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새롭게 해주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저는 이 대림절의 시간을 보내는 동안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자신을 돌아볼 수 있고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고 회복되며 또 새로운 믿음과 삶으로 결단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는 우리 역시 다시 오실 주의 길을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4절 후반절 말씀에 주목하시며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고대에는 왕이 어느 지역으로 행차할 경우에 선구자가 앞서가서 왕이 탄 마차가 지나가기 쉽도록 주변 상황을 좀 정리합니다. 예를 들면 큰 돌이 있다든지 좀 위험한 것이 없는가 이렇게 살피고, 또 사람들이 있으면 왕이 지나가기 때문에 사람들도 나오라 해서 이 왕을 영접하게 하는 그런 역할도 했습니다. 어쩌면 이러한 일을 한 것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길을 곧게 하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주연 되시는 예수님을 돕는 조연과도 같은 역할을 한 것이죠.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고 진정한 사랑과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위한 선구자로서 주의 길을 잘 준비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을 살아간 우리 시대에도 그 역할이 바로 믿는 성도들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재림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주의 길을 준비하고 곧게 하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성도들을 세우신 것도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도 신약성경 디도서 2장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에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하나님은 여기서 보면 모든 사람의 구원을 주시기를 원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역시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 6절 말씀에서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정신을 차릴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례 요한을 본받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교훈은 다시 예수님께서 오실 때는요, 초림하고 다르게 재림은 어떻게 오시느냐? 심판주로 오신다는 거예요. 심판주로 오신다는 거예요. 각 사람에게 심판하기에 믿는 성도들은 진정한 의미에서의 회개와 거룩하고 순결하며 깨끗한 몸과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려야 할 줄 믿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소중하고 중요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여러분 미리 준비 잘 합니까? 안 합니까? 조금 내가 봤을 때 귀하다 싶으면 단장도 평상시보다 더 잘하지 않습니까? 입술도 조금 더 바르게, 진하게 바르고 화장도 좀 더 진하게 하고 향수도 평상시보다 좀 많이 뿌리고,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보다 더 이렇게 헤어스타일을 좀 이렇게 올백도 하고 옷도 깔끔하게 입고 그렇게 만나지 않습니까? 어느 누가 좀 중요하다 하는 사람을 만날 때 지저분한 모습으로, 그죠? 더러운 모습으로 나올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주님을 기다린다라는 것은 오늘 앞에 성경에서 말씀한 것 같이 우리의 마음을 항상 계속해서 경건하게 주님 보시기에 우리가 언제든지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릴 수 있을 정도로 우리의 심령이 깨끗하게 주님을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해서 세상의 불의와 죄악과의 싸움에서도 이겨야 합니다. 왜 이겨야 합니까? 이겨야 세상이 빛과 같은 세상이 되기 때문이죠. 지면 어둠과 같은 세상이 됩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은 세상에 있어서 빛과 같은 존재라면, 또 말씀 가운데도 우리가 다 빛의 자녀라고 했는데 우리가 만약 빛을 잃어버리고 소망을 잃어버리면 우리 사회는 희망이 없다는 것이죠. 악이 이기는 세상이 아니라 선이 악을 이기는 세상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목할 부분은 셋째는 모든 사람이 구원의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에서 세례 요한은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로다 라고 이렇게 선포하죠.
결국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그리고 세상의 사람들을 향해서 외치고 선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또한 주의 길을 준비하고 곧게 하는 것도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 믿는 성도들이든 또 믿지 않는 세상의 사람들이든 간에 사랑과 평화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영접하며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은혜를 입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은 분명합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했습니다만 하나님의 마음은 분명하다. 어떻게 분명하냐? 예를 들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 신약성경 요한복음 3장 16절과 17절 말씀 어떻습니까? 사도 마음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데 사도 요한의 선포 우리가 한 목소리 같이 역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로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마음이 어떡하다고요? 심판이 아니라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또 멸망한 것이 아니라 영생을 주시길 원하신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죠. 지금도 하나님의 마음은 2000년 전에 잃어버린 사람들 지금도 찾고 계신다는 것. 예전에 제가 잠깐 아주 짧게 좀 언급한 적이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때 그래도 정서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참 많은 기쁨과 안정을 줬던 반려동물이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반려동물 키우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제가 어렸을 때는 뭐 초등학교 때까지는 뭐 개를 여러 마리 이렇게 돌아가면서 키웠는데, 가장 그래도 지금 잊지 못하고 너무너무 좋아했던 이 개가 바로 검둥이 용이었습니다. 검둥이 용이에 대해서 또 다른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용이는 예전에 제가 참 그 말씀드린 바와 같이 너무너무 그리워서 고등학생이 되어서도 용이에 대한 시를 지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신암동 제비 검둥이 하면서 용이 이렇게 지었는데 그리워하며 이렇게 지은 게 있는데요. 뭐 그거는 제가 공개를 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수준이 낮아갖고. 그런데 이 용이는 비록 똥개였지만 제가 생각할 때 용이는 똥개치고는 보통 똥개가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면 용이는 손 그러면 절대로 손을 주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훈련도 잘 돼가 근데 그때는 뭐 훈련 같은 개념도 없고 밖에서 막 키울 때이기 때문에 뭐 용이 손 그러면 안 줘요. 줏대가 있었습니다. 제가 아주 줏대가 있다. 용이 앉아, 절대로 안 앉습니다. 자기 주장이 확실합니다.
대신 꼬리만 막 쳐요. 막 그 대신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리고 야, 이 먹는 것도 옛날에는 사료 같은 거는 거의 비쌌어. 사주지도 않았고 오늘날 뭐 사료가 대부분 줍니다. 그때는 뭐 주인이 준 대로 먹잖아요. 그냥 우리가 먹다 남으면 밥도 주고 막 갈치 먹다가 갈치 남으면 갈치하고 밥하고 다 짬뽕 시키가 던져주면은 잘 먹습니다. 막. 예. 그러니까 건강해요. 이 친구의 최고의 장점은 건강하다. 너무 에너지가 넘친다. 그러다 보니 에너지가 넘치다 보니까 제가 지은 별명이 신암동 제비였습니다. 왜냐하면 수컷이었는데 넘치는 에너지만큼 신암동 일대 암컷 개들에게 인기가 참 많았다는 것. 문제는 가끔 몇 시간씩 실종되기도 했는데 나중에는 점점 더 횟수와 시간이 길어지는 것이었죠. 그러다가 한 번은 무려 3일 동안 집으로 돌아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걱정이 되었습니까? 그때는 진짜 어린 마음에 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이 찾아봐도 쉽게 찾아지지 않고, 그런데 또 계속해서 용이만 찾을 수 있는 시간과 상황도 아니었고, 그러다 보니 이제 학교 갔다 와서 또 찾으러 가고, 그러다가 옆 동네 한 공터 구석에서 너무나도 말라있는 용이를 숨쉰 채 발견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숨쉰 채 발견했다는 것은 살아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때 저는 이 용이가 살아있어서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때 용이를 안고 막 울면서 기뻐했던 그런 추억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정들었던 이 반려동물도 다시 찾으면 정말 정말 기쁘고 감사한데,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마음은 오죽하겠습니까? 2000년 전에 잃어버린 사람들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오늘 또 하나님은 계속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계속 찾기를 원하시잖아요. 간절한 마음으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속해서 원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 믿는 성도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시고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의 은혜를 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탄의 계절에는 좀 더 낮고 낮은 마음으로 우리의 이웃을 생각해보고 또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따뜻함이 있는 계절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여관 주인과 헤롯왕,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처럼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빈들과 같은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채워 우리 역시 다시 오실 주의 길을 준비하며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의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세례 요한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고 주의 오심과 구원의 은혜를 기다리며 2023년 깊어가는 대림절의 시간 동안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있는 우리 대구남광교회와 모든 믿음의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 오심을 기뻐하며 빈들 같은 저희들의 마음을 내어드립니다. 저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가게 하시고 우리 역시 세례 요한처럼 주의 길을 준비하게 하시며 나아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따뜻한 성탄의 계절이 되게 하셔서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있는 사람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